안녕하세요, 여러분. 투자 세계에서 항상 뜨거운 감자죠. 주식, 채권, 금. 과연 이천이십오 년에는 어떤 선택이 우리에게 답을 줄까요? 오늘은 이 세 가지 핵심 자산에 대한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혹시 지금 머릿속이 복잡하고 어디에 투자해야 할지 고민이시라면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길잡이가 되어줄 겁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의 투자 멘탈을 단단하게 다지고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인사이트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주식 시장부터 들여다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경기는 성장세가 살짝 둔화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그래도 소비와 고용 지표는 꽤 탄탄하게 유지될 거로 보고 있어요. 기업들은 여전히 좋은 실적을 낼 것으로 기대되지만 문제는 바로 물가입니다. 물가가 높게 유지되면 금리 인하가 늦어질 수 있고 이건 주식 valuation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마냥 낙관할 수만은 없는 상황인 거죠. 그럼 어디에 투자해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미국과 일본 주식 시장에 주목하라고 조언합니다. 특히 미국 시장은 골드만삭스 자산운용도 가장 매력적이라고 평가할 정도예요. 다만 몇몇 대형주에만 자금이 쏠리는 현상은 좀 주의해야 할 부분입니다. 만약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들어선다면 법인세 인하나 규제 완화 같은 성장 친화적 정책들이 나올 수 있어서 이런 부분도 눈여겨봐야겠죠. 우리에게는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아시아 시장은 어떨까요? 중국 같은 아시아 국가는 미국의 새로운 관세 정책에 큰 영향을 받을 수 있어요. 이게 투자의 변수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우리 한국이나 대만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개발에 필수적인 반도체 기업들이 많아서 여전히 매력적입니다. 일본 증시는 실적 호조와 기업 지배 구조 개혁 덕분에 최근 많이 올랐죠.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도 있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인도는 여전히 펀더멘털이 강하다고 분석되고 있고요. 결국 주식 투자는 성장이라는 키워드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둔화되는 글로벌 경기 속에서도 성장 모멘텀을 유지할 수 있는 기업, 그리고 정책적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국가들을 잘 찾아야 해요. 그리고 항상 분산 투자의 중요성을 기억해야 합니다. 특정 국가나 특정 산업에 몰빵하는 건 위험하니까요. 마치 우리가 건강을 위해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하듯이 주식 포트폴리오도 골고루 채워나가야 합니다. 그래야 갑작스러운 시장의 변동성에도 덜 흔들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그릇을 키우는 중요한 발걸음이 될 거예요. 이제 채권 시장으로 넘어가 볼까요? 슈로더는 이천이십오 년 채권 시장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 채권 수익률이 더 매력적으로 변하고 인플레이션이 낮아질수록 채권의 분산 투자 효과도 커진다고 말이죠. 예전에는 채권을 보유하면 이자보다 비용이 더 나가는 네거티브 캐리 상황도 있었는데 이제 그런 걱정은 줄어들 거라는 기대감도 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아주 반가운 소식이죠. 골드만삭스 자산운용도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 채권 투자에 좋은 기회가 올 거라고 조언합니다. 특히 기업들의 공격적인 자사주 매입이나 엠앤드에이가 활발해지면 채권 수요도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어요.
여기서 가장 매력적인 투자처로 상업용 부동산 저당증권, 즉 씨엠비에스를 꼽았습니다. 특히 에이에이에이나 비비비 등급의 유가증권 스프레드가 투자 가치가 높다고 하네요. 하지만 금리가 하락하면 신규 발행 채권의 쿠폰 금리가 낮아져서 장기적으로 기대 수익률이 줄어들 수 있다는 점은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미 금리 인하 사이클 후반에 진입했다면 이익폭이 줄어들 가능성도 있으니 타이밍 싸움도 중요합니다. 신흥국 채권 시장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머징마켓 국채와 회사채의 스프레드가 좁아지는 현상이 이천이십오 년에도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건 투자자들이 신흥국 채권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위험은 좀 있지만 그만큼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도 있는 거죠. 하지만 신흥국 시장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역시나 분산 투자가 빛을 발할 수 있는 영역이라고 할 수 있죠. 채권 투자는 마치 든든한 보험 같은 역할을 합니다. 주식시장이 흔들릴 때 채권이 안정적인 수익을 내주면서 포트폴리오의 균형을 잡아주죠. 리스크 관리라는 측면에서 채권은 반드시 필요한 자산입니다. 여러분의 투자 포트폴리오에 채권이라는 든든한 기둥을 세운다면 어떤 폭풍우가 몰아쳐도 덜 흔들릴 수 있을 거예요. 채권은 장기적인 안정성을 추구하는 투자자들에게 아주 좋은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금시장 이야기를 해볼게요. 증시 변동성이 커지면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안전자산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그 대표적인 안전자산이 바로 금이죠. 최근에는 금에 투자하는 방식도 진화하고 있어요. 예전에는 금괴나 금통장을 주로 생각했지만 요즘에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금에 동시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라든지 금과 채권을 결합한 ETF 같은 다양한 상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금에 대한 투자 수요가 얼마나 뜨거운지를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죠. 특히 한화자산운용에서 준비 중인 피엘유에스 금채권 혼합 이티에프는 금과 국고채 삼 년물을 반반 비중으로 투자하는데 이게 정말 흥미롭습니다. 기존 금 이티에프는 퇴직연금 계좌에서 위험자산으로 분류되었는데 이 혼합형 이티에프는 안전자산으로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거든요. 퇴직연금 계좌에서도 안정적으로 금에 투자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금값은 중장기적으로 상승세를 이어갈 것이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이런 전망 때문에 금 이티에프에 대한 투자 수요도 계속해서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요. 금은 어떤 위기가 닥쳐도 그 가치를 잃지 않는 인류가 가장 오래 신뢰해온 자산 중 하나입니다. 마치 우리 조상들이 위기 속에서 소중한 보물을 숨기듯이 금은 우리의 자산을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주식, 채권, 금시장 전망을 종합해보면 어떨까요? 금리 인하, 에이아이 산업의 폭발적인 성장, 그리고 주요 국가들의 선거 결과 등 정말 다양한 요인들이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모든 복잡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하나입니다. 바로 분산 투자입니다. 너무 뻔한 이야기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뻔한 원칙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불려나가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시기일수록 주식, 채권, 금처럼 속성이 다른 자산들을 적절히 섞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합니다. 주식이 많이 오를 때는 채권이나 금이 상대적으로 덜 오를 수 있지만 반대로 주식이 폭락할 때는 채권과 금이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든든하게 지켜줄 겁니다. 마치 우리 몸의 면역 체계처럼 다양한 자산들이 서로 보완하고 지지하면서 어떤 위기에도 강하게 버틸 수 있는 투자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야 해요. 투자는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긴 마라톤입니다. 짧은 시간에 일확천금을 노리는 대신 꾸준하고 성실하게 여러분의 투자 씨앗을 뿌리고 가꿔나가야 합니다. 위대한 자산은 시간을 견디고 성장합니다. 우리가 시간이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장기 투자를 통해 리스크를 녹여내고 수익을 만들어가는 것. 이것이 바로 성공적인 투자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 예측하는 건 신의 영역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측할 수 없는 리스크에 대비하고 꾸준히 공부하며 나만의 투자 원칙과 루틴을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작은 씨앗들이 모여 거대한 숲을 이루듯이 여러분의 꾸준한 노력이 결국은 탄탄한 투자 그릇을 만들고 성공적인 미래를 가져다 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우리 함께 긴 호흡으로 현명하게 투자하고 어떤 환경에서도 굴하지 않고 끝까지 살아남아 더 큰 성공을 만들어 갑시다. 구독자 여러분, 리스펙합니다.